순찰차 또 왔습니다. 예, 올리고요. 혼자 왔어요. 마스크는 일단 벗었네요. 경찰 마스크 쓰세요. 경찰 마스크! 마스크 쓰세요. 안 써요. 아, 죽어도 안 쓴다는 거예요. 마스크 쓰기를 거부하는 저 경찰을 당장 체포하라! 체포하라! 마스크 쓰기를 거부하는 경찰 체포하라! 체포하라! 02번입니다. 서대문. 예. 저 마스크 안 쓴 2번, 서대문 5번 어디 한 바퀴 돌아왔어요. 뒤에 쫙 타고 사장 속에. 왜 마스크 쓰기를 왜 거부합니까, 경찰관님? 예? 경찰이니까 마스크 쓰기 거부하는 이 경찰 체포해 주십시오. 예? 거부까지 하는 게 이게 뭐냐 이거요. 어? 한두 명이요? 거의 다 지적하면 거부해. 서대문 11번. 저 차량 보라고. 여기서 타다가 한 바퀴 돌아서 또 온 거, 여기 또 오고. 경찰이 남아 들어가요, 여러분. 파출소 지구대에 방범대원들 뽑았는데, 여러분, 우리 주민이 방범하라는 거예요, 이 경찰들이. 자기 직원도 아니고 부하도 아니고 방범, 동네 방범. 어? 지구대장이나 파출소장이 얼마나 어떻게 해놨길래 방범을 쓰냐 이거요. 경찰 밑에 가서 심부름을 하냐 이거요. 그게 방법 아닙니까 솔직히? 예? 뭐 심부름이나 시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어느 지구대는 보니까 아줌마들인데 상당히 자긍심 있더라고요. 저 지구대 앞에 있는데 아주 우습게 보고 들어가더라고요. 얼마나 훌륭하신지. 나 경찰 안다 이겁니다. 나 김순경 안다 이거예요. 누구 빽으로 들어왔는지 모릅니다. 지구대장 빽으로 아마 들어왔겠죠. 어?
애국하는 길도 여러 가지입니다. 이거 누가 하는 일입니까? 방범대원 뽑는 거 누가 하는 일이냐고요? 무슨 성과 얻었냐고요? 경찰들 이 순찰차 안에서도 숨소리가 이상한 거 여러분 보도 보셨죠? 남마누라 속된 말로 따먹은 경찰도 보셨죠? 경찰 믿습니까? 저는 100% 못 믿습니다. 도둑질하는 경찰도 보셨잖아요. 깡패 경찰도 보셨잖아요. 더 이상 할 말이 뭐 있어요? 이거 없애버려야지. 우리가 경찰 감시하고 고소 고발해야 되는 거라 이겁니다. 경찰이 우리 국민을 고소 고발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5천만 국민이 15만 경찰 고소 고발해서 안 그랬습니까? 교통법규 야들이 맨 아니잖아 이거. 깜빡이부터 좌회전 우회전 횡단보도 아니에요 제가. 예. 그 신고 좀 하세요 좀. 촬영해서 올리세요. 청와대에다 좀 올리세요. 그냥 놔두니까 세상이 저희 밥인 줄 알아 이게. 저희들의 취재다 아니 저희들의 수사 대상인 줄 알아. 우리가 수사 대상. 우리가 이 경찰들 모두 15만 경찰 수사 의뢰하자고요 여러분. 우리가 수사 의뢰해야지 누가 합니까? 경찰들 부자입니다 여러분. 지구대 파출소 앞에 보세요. 새카만 차가 예 쫙쫙 빼 있습니다. 이게 무슨 경찰에 눌려서 사냐 이게. 경찰 수사청, 독립된 경찰 수사청 즉시 창설해서 경찰, 범죄경찰 1초 내에 긴급 체포해갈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합시다. 경찰 수사청 속히 창설해서 범죄경찰 이런 것들 1초 내에 수갑 채워 끌고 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거 아무 상관없다는 거예요, 경찰은. 그러니까 이러는 거예요.
빵빵빵만 눌렀다면 긴급 체포해서 끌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끌려다녀요, 이 양반들한테? 예? 경찰 수사청 설립해서 이것도 신고하면 그대로 수갑 채워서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순찰차만 봐도 여러분 정상근무합니까? 뭐를 봐도 범죄 행위 아닙니까? 건널목, 빨간불, 뭐 횡단보도 할 거 없잖아요. 응? 여기 어디 서 있습니까, 여기도? 응? 왜 여기 서 있냐고, 여기가. 자기들은 업무 중이라 뭐 공무 중이라 괜찮다 이거요. 응? 우리는 사무 중이라 안 괜찮아? 자기들은 아무 상관없다 이거요. 고소고발 하라 이거요. 상관없다 이거요. 도둑이 담 넘어갈 때, 경찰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 아이, 공무 중이야 이 사람아. 이게 경찰 하는 말이에요. 정치하는 애들 하는 말이에요. 공무 그렇게 중요해요. 국회의원 애들 헌법기관이라 지가. 장관들 여러분 인사청문회인가 할 때 보면 그런 인간들이 있어요. 다 그러더라고요. 또 사석에서 이렇게 보면 공무원 아유 진짜 죽겠다는 거예요. 징그러워 죽겠다는 거예요. 인간 같은 게 한 명도 없다고 술자석에서 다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하다가 이 나라가 공무원 공화국이 됐냐고요. 공무원 공화국 뿐입니까? SH, 포스코, 삼성, 현대, LG 할 것 없이 대기업은 다 뭐예요? 갑돌이, 갑돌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상관없다 이겁니다. 상관없대요, 다.
예,
5천만 국민 여러분! 15만 경찰 감시 고소 고발합시다 여러분! 경찰이 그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국민이 경찰 고소고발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알려줍시다 여러분. 우리 5천만 국민이 경찰 고소고발 감시하는 걸 알려주자고요. 우리가 여기 나와서 뭐하러 왔냐 이 당신이고, 어? 감시하러 나왔다 이거요. 감시권 우리 국민에게 있다 이거요. 권리 우리 국민에게 있다 이거요. 경찰 고소고발할 권리 우리 국민에게 있다 이거요. 보는 대로 고소고발하자 이거요. 경찰 수사청 즉시 창설해서 이것도 보는 대로 1초 내에 수갑 채워서 끌고 갈 수 있도록 하자 이겁니다. 그러면 이 세상 살기 좋아집니다 여러분. 이거부터 해놓으면 진짜 걱정 없어요. 먹고 사는 거 이게부터 문제라니까요. 이게 문제예요 이거. 어떤 경찰이고 다 물어보세요. 상관없다 이거예요. SH공사 변치만 뿐이 아니라 직원들한테 다 물어보세요. 사건 터지기 전에 상관없다 이거예요. 너희들 해볼 대로 하라 이거예요. 아무 상관없다. 지금도 그러잖아요. 야들이 마찬가지예요. 우리 해결합시다 말이에요. 국회의원을 왜 뽑아놓고 이틀만 되면 아이 저 자식 아유 소용없다고. 그하고 4년 후에는 또 뽑고 또 뽑고. 응? 이틀 뒤면 그 양반들은 명함에도 자기 핸드폰 없어요. 국민들은 저 자식이에요. 4년인가 5년 후에는 또 뽑어. 몇 번 속은 겁니까? 대통령은요. 여당, 야당, 야당, 여당, 대통령 수없이 바꿔봤잖아요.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감시를 철저히 해야만이 되는 거지. 직접 감시하고 고소고발 해야 되는 겁니다. 공수처장도 우리가 고소고발하고 검찰총장, 경찰청장은 얘기할 것도 없는 거예요. 지구대 수시로 돌아서 고소고발 해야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무슨 나라가 이게 누가 여기다 방치해 놓냐 이거예요. 어? 이게 적법한 거예요? 세상 이런 나라가 어딨어. 기름 달어, 전기 달어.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거예요, 저게. 저게 공무 보는 거래, 공무. 어? 저 신고하세요, 한번. 왜 교통방해를 해, 거기 와서. 경찰! 거기서 왜 교통방해를 하냐고요? 예? 교통경찰! 왜 거기서 교통방해를 해요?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교통경찰! 왜 여기다 세워놓고 교통방해를 합니까? 말씀해보세요! 예? 왜 여기다 세워놓고 교통방해를 해요? 어? 왜 그러는 겁니까? 3분도 3분인가 돼서 교대하고 운전석으로 한 명 가고 뒷좌석에 가서 주무시고 3분마다 추워서 그래요? 왜 그래요? 응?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경찰이고? 응? 경찰 수사청 속히 상륙합시다, 학생들. 잘못된 거 2초 내에 수갑 채워서 끌고 가야 됩니다. 절대 의경 들어가지 마세요. 학생 여러분, 절대 의경 가지 마세요. 왜? 의경 간 친구들이 후회하더라고요. 저한테요. 응? 엄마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응? 뭐야 이게? 거기 운전석에 앉아서 뭐 하는 거냐고. 어? 유튜브 본다고 큰 뉴스 났던데. 서대문 2번. 예, 두 분 타고 가시겠다. <laughs> 오라이! 오라이!
아, 여러분, 저 체포합시다, 저거. 이리 빽 하고 가는 저 차 체포해야 맞습니다, 여러분. 거기서 왜 빽 사이렌을 울리고 나옵니까? 에? 경찰! 경찰! 도망가는 거 보세요, 저거. 에? 엿 먹이는 거죠. 사이렌 빽 울리면 엿이나 먹으라. 엿을 주고 가야지, 사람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